안녕하십니까, 화소정입니다. 토요일 저녁 7시, 내일 저녁이죠. 시간을 내셔서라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품종씩 간략하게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화색이 아주 고운 주구마 여울입니다. 자, 늘 인기가 많습니다. 최고의 중투호 송정두촉이 되겠습니다. 백중투의 제왕, 말 그대로 제왕이 되겠습니다. 자, 복륜의 최고봉이죠. 개백이 되겠습니다. 시원한 개백 세촉이 되겠습니다. 환엽의 호입니다. 압성으로 호가 아주 선명히 들었습니다. 내일 아마 인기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종자목수로 아주 좋습니다. 사천왕이 종자목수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화가 아주 튼실히 올라오고요. 두 촉입니다. 호피반 향단인데요. 참 오랜만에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대절반의 황바탕의 향단 아주 화려합니다. 자, 늘 인기가 많죠. 호정무지입니다. 세 촉이고요. 신화가 아주 탐스럽게 앙증맞게 잘 출하되고 있습니다. 화형이 아주 예쁜 주구마 화성입니다. 신화가 3개가 출하되고요. 총 5촉인데요. 농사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환엽 중투입니다. 신화의 변이 상당하죠. 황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변이 아주 우수한 개체요. 요 품종도 내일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아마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원래 전진촉 7장에 완전히 세력을 받았습니다. 제대로 1등급 한번 키워보실 분들 추천드립니다. 잎의 변이 아주 우수한 산반인데요. 산채 벌브가 뒤에 그대로 달렸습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금비단입니다. 최고의 호피반이죠. 자, 금비단 세촉이고요. 무늬 발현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무명 중투호고요. 진록과 대비 아주 좋습니다. 변도 상당히 좋고요. 총 4촉입니다. 산반 녹호고요. 소심이 민춘 때 개화를 받습니다. 소심이 피는 산반 녹호, 앞으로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금계열로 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 산반 녹호 두 촉입니다. 산반 두왕골입니다. 자, 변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수상력도 화려하죠. 세 촉입니다. 자, 처마장의 잎의 변이 아주 우수한 무명의 중투호고요. 진록과 극황 대비도 상당합니다. 무명의 환엽 산반호고요. 요 품종은 제가 야심차게 준비했는데요. 참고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우수한 품종입니다. 무명 사피고요. 서반 사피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잎도 후육이고 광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서반 사피. 최고의 극황 중투호 신문입니다. 완전히 작품으로 다듬어진 내촉이고요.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요 품종 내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이에요, 완전히. 내일 토요일 저녁 7시 화소정 유튜브 라이브 경매 방송 많은 참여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